자, 안녕하십니까, 힛뜨TV 간재미 정훈입니다. 지금 제주도에서 방어가 엄청 많이 나온다거든요. 근데 보통 방어는 겨울에 먹는데 봄방어의 맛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방어 사냥을 가기 전에 같이 오신 분들이 계세요. 자, 저 가면 가야지 형님.
방어는 또 나지. 자, 안녕하십니까, 낚시 유튜버 보고입니다.
보고 형이랑
안녕하시오. 조선제일 방어 방가형이요. 방가 방가.
방가 방가 조카 형이랑 네, 우뽀삐랑 오늘 제일 중요하신 방어를 잡게 해주실
뽀삐라고 합니다.
복면 선장입니다. 너는 못 잡을 것 같은데. 보고가 다 잡을 것 같아.
아, 이것도 제주 도민을 위해서 조금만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 배가 오늘 방어를 잡게 해주실 복면 선장님 배입니다. 요 배를 타고 바로 출발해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빨간 색깔 위에 하얀 색깔 보이시죠? 저게 지금 어군이 찍힌다고 하는데 바닥 쪽에 많다고 합니다.
낚시는 과학이야. 낚시는 과학이야.
<laughs> 이렇게 조카형이랑 호고형 전동릴이고요. 우리 왔어 왔어 왔다!
왔어, 왔어, 왔어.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형님.
아이 가네.
알아서 물어주고 알아서 감아주고. 이십 미터 다 왔습니다 형님. 손맛이 어때 형님?
우와, 손맛 거의 없는데.
<laughs>
우와.
오케이.
이야, 잡았다.
방어예요, 방어.
야, 오늘 제주도 와서 첫 방어.
자, 같이 일 등이라고.
와. 아, 형님 낚시 유튜버.
내가 제주도에선 좀 해.
아, 나발이었네 형님.
나발이니까.
그리고 이 잡은 고기는 바로 킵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왔어요? 우와. 오, 친다 친다 친다. 오, 어, 보여 보여 보여.
크네.
하예요. 거의 다 왔다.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 형님. 얘네가 올라왔어도 힘을 엄청 쓰거든요. 다 올라. <laughs> 저렇게 떴는데도 힘을 엄청 씁니다. 와. 와. 오. 와. 자, 자, 보고 형이 잡은 대방어입니다. 빵 보시면 한 뼘이 넘습니다 지금. 와, 여러분들 후킹 된 거 보세요. 진짜 잘 됐다. 와. 와.
자, 여러분들 제주도 방어입니다.
와. 와.
빵빵하다 진짜.
돼지예요, 돼지.
이쁘다 이뻐.
와. 오오오오오오. 바로 킵해주도록 할게요. 자, 보고 형이 잡았으니까 저도 바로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빠뜨리고 네 발을 내려줍니다. 바닥을 찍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돼요. 야, 역시 우뽀삐 수동 니가 제일 멋있다. <laughs> 자, 지금 수심이 백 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액션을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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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니, 아저씨 같아요.
바닥에서 한 삼십 미터 정도 띄우면 지금 어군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닥을 찍어줬으니까 닫고 전동릴 돌려주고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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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자, 입질이 없으면 다시 내리고 닫아주고 첩, 첩, 첩. 첩, 첩, 첩. 자, 왔습니다. 자, 여러분 넣, 넣자마자 나옵니다. 제가 제주도에 잡은 세 번째 방어입니다. 와, 보고형에 비하면은 한 중치 사이즈 정도 되는데 얘도 봄치고는 살이 빵빵합니다 지금. 형님, 그래도 저희는 다 손맛 봤네 형님. 낚시는 <laughs> 와, 진짜 우뽀비 우뽀비 대단하다 진짜.
장비지.
와.
오오오오. 자, 방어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다시 이동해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어군이 엄청 많이 찍힌다고 하는데 뽀삐야, 진짜 수동 계속 할 거야?
낚시는 과학이야.
<laughs>
낚시는 체력이지.
이십 대는 개끼고.
자, 뒤에 엄청 열심히 흔들고 있습니다.
나올 때 잡아야 됩니다. 히트!
히트! 이번에 더 나와주면 되는 것 같은데요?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여러분 다 올라왔거든요? 와!
오 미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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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이, 뜰채면입니까 형님?
어들 채매.
와! 자, 아, 꼬리!
차라! 나이스!
방어입니다, 방어. 지금 다 방어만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잘 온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못 나오네.
낚시 과학이야.
낚시 좀 하.
<laughs>
눈을 가리면 순해집니다. 순해졌을 때 조심해서 바늘을 빼면 돼요.
고기가 팔딱거리면서 저 훅에 박힐 수가 있으니까 항상 안전 유의하셔서 빼셔야 돼요.
이게 바로 제주도 봄방어입니다.
야, 얘 뭐야, 너는?
우리 복면 형님이 잡아주신 사이즈 좋은 방어입니다.
잠깐만, 대박, 대박. 누가 더 크나? 쌍둥이네. 어, 뽀삐 히트! 자, 좋아. 뽀삐 그래.
어, 드디어 왔어요.
힘을 쓰라고. 자, 뽀삐야, 너 근데 왜 말이 없어?
말하는 걸 까먹어가지고.
말하는 거 까먹었대. 자, 여러분들 뽀삐도 왔는데 몇 메다 정도 되는 거 같아?
모르겠어.
그래, 한참 걸릴 거야. 너 이십 대니까 힘내봐.
아,
자, 우뽀삐 탈락. 지그를 반대로 달았어.
지금
와, 지그를 반대로 달았어요.
혼자 있고 싶어요.
야, 물어, 물어.
<laughs> 자, 전동릴로 잡아봤으면 수동릴로도 한번 잡아봐야겠죠? 그럼 바로 제가 수동릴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냥 건전지가 안 감아줘요. 손으로 감아야 됩니다. 수동으로 이렇게 찹, 찹, 찹. 지금이 어군이 엄청 많이 찍힌다고 해서 내렸다가 감았다가 내렸다가 감았다가 하래요. 와, 까마귀 왔거든요? 와! 와! 자, 꼬린! 와!
야, 너 보험 처리해, 너.
까망형이 잡은 요 방어도 바로 킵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캐스팅 해볼게요. 얍. 여기는 수심이 아까 전보다는 얕고 부시리가 많다고 하니까 뭐든 잡아보겠습니다. 방어든 부시리든. 자, 그럼 바닥을 찍었으면 찹, 찹, 찹 올리면서 감고 내리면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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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쉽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자꾸 엇박이 나네요. 첩, 첩, 첩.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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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다, 올라, 다 올라왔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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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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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동릴을 바꿔야 되나 이네. 망이 형이 잡은 방어도 바로 킵해주겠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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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요요요요요요. 바로 킵해줄게요. 자, 그럼 다시 이어서 첩 첩 첩. 까망 형이 집어를 해줬으니까 분명히 하나 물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또 왔어요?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와, 와,
우와, 우와, 좋아, 좋아.
우와, 와, 진짜 바꿔야 되나?
우와.
오, 다 올라왔다. 오, 부실이다 부실이다.
오!
이렇게 하는 거라고.
형님, 저 전동릴은 다 잡았죠, 형님. 수동릴로 한번 해보실래요, 형님?
어, 아니?
<laughs> 여러분들 까망형이 잡은 부실인데요. 딱 봐도 아까 전에 방어랑 차이점이 딱 선명하게 보이시죠? 이 노란색 줄부터 꼬리. 어, 꼬리가 왜, 왜 이래? 얘는 섞였나? 하이브리드인데 이거? 야, 형님 사이즈 좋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형님 늘었는데요? 와, 자세부터가 많이 달라졌는데? 오.
낚시 담당으로 바뀌니까 이런 거 잘해. 어이, 아이,
오, 숏 바이트, 숏 바이트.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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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laughs> 어, 있다!
네.
오.
어, 네, 좋아, 사이 좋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잡았습니다.
아.
와, 수동으로 해내는. 와.
이십 대는 수동이지.
야.
수동으로 잡으니까 이게 낚시 같네요.
아, 역시.
야. 그리고 보고 형이 전동릴이랑 수동이랑 둘 다 해봤잖아요. 둘 중에 어, 어느 게 훨씬 나아요, 형님?
손맛은 수동이지.
<laughs> 보고 형이 잡은 이 방어도 바로 킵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방어를 잡을 만큼 잡았기 때문에.
아, 오늘 또 손맛 좋았다. 전동도 맛보고 수동도 맛보고. 너 낚시하다가 뭐 했어?
아, 잤어. 멀미해가지고.
멀미해서?
아, 수동릴로 잡는 거 못 봤어 그러면?
아, 못 봤어.
아, 못 봤어.
고기 많이 나왔어?
어. <laughs> 자, 저희가 잡은 고기는 까망형 다 드리고 아까 손질해놨던 요 방어
와, 크긴 크다.
누가 잡죠, 형님?
내가 잡았지 또. 힛뜨TV 낚시 담당. 콜리는 자꾸 인정 못하더라고 걔.
아, 저는 인정합니다, 형님.
<laughs>
그래서 요 방어를 포를 떠줄게요.
역시 우리 요리 담당. <laughs> 와, 뻗이다 뻗어.
저희는 머리를 안 쓸 거기 때문에 넣어주고 머리 제거가 완료.
이 머리 구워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
그럼 특수 부위는 조금 먹어야겠죠, 형님?
당연하지. 이거 버리면 욕 먹어.
그럼 요 가마살 어때요?
아, 이거 삼각형 가마살?
왜 특수 부위가 특수 부위인지 알게 될 거예요, 형님.
자, 삼각형 가마살 하나 더 해줘야지.
작업이 대충 끝났습니다.
멀살.
볼살요, 형님?
이거 버리면 선 넘는 거야.
눈은요, 형님?
눈은 네 거고.
<laughs>
약간 아이스크림처럼 도려내줘야 된다고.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애가 좀 작아가지고 볼살이 많이 없네, 형님.
야, 이거 큰 거야 방어. 이거 똥똥한 거 봐봐.
요거 나오는데, 형님?
원래 볼살을 한 명만 먹는 거야. 이거 한 점 먹는 거야 원래.
잠깐만, 여기 나무.
이게 뭐야?
아니,
어, 잠깐.
아, 정훈아, 너 학원 다시 갈래?
이거 이 정도.
저 볼살 안 했습니다, 형님.
너 얘 못 뜨기만 해봐. 너 큰일 난다 너 진짜.
그럼 요 반대쪽 볼살도 해줄까, 형님?
아, 반대줄게.
그래, 크네.
그래. 정훈이 거 이거 보고 거.
자, 그 다음에 몸통.
뱃살 살려. 와, 이거 뭐야? 이거 보고 머리카락 있네. 내가 잡았다고.
아. <laughs> 딱 중간 뼈까지만 딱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느러미 라인 따라서 칼 딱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배웠구만.
사 뭐야?
아하.
뼈가 밑으로 갔잖아요. 위에서 살짝.
그럼 뼈가 위에 탔다는 건 실수했다는 거잖아.
이거 좌수도입니다, 형님.
그럼 이것도 핑계인 거 아니잖아.
아이, 저 좌수도 처음 들어봐요, 형님. <laughs> 여기서
오! 야, 야, 이제 좀 잘해 보이네.
웃으면 갈비대 그냥 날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제 갈비대를 어떻게 하는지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형님.
자, 여러분들 지금 정훈이의 핑계를 듣고 계십니다.
아, 아닙니다, 형님.
<laughs> 좋아.
형님, 봄방어인데 왜 충이 없지 형님?
방어 사상충이 하나도 없네. 얘 깔끔한 친구야.
저처럼요? <laughs> 아니 왜 눈으로 욕합니까 형님? 그치. 어, 칼이 너무 안 되는데 형님?
과연 갈비살을 한 방에 날릴 수 있을 것인가?
자수도.
에라이 조졌네. 자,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자, 갈비대 여기서만 한 번만 딱 끊어주면 돼요. 왜냐면은 여기서 칼이 안 들어가요. 왜? 척추뼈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딱 끊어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정훈이가 말이 많아진다는 거는 불안하다는 거예요. 불안하다.
아, 그럴 리가 있나 형님. 그렇지.
오, 자, 이거는 갈비대예요. 갈비대. 아주 잘했어.
이렇게 손질을 다 해줬으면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질된 방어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방어를 저희가 냉장고에 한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켰습니다. 원래 방어를 숙성시키면 감칠맛 이런 게 더 올라온다고 하잖아요. 봄방어의 맛 너무 궁금합니다. 바로 코 뜨고 회 썰어주면 됩니다.
간단하구만. 야, 근데 진짜 숙성을 시켜서 그런지 색깔이 조금 다르다.
지금 근데 여기 보면 봄방어인데도 지금 기름기가 가득해요. 특수 부위는 조금만 이따가 손질하도록 하고 일단 큰 놈부터.
뭐야, 도마에 가득 차네. 또 이런 거는 또 진짜 낚시 잘하는 사람만 잡더라고.
제가 할 말이 없어가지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괜찮아, 너 요리 잘하잖아. <laughs>
<laughs> 등살 놔두고 이 방어를 벗길 때 이렇게 벗기면 안 돼요.
왜?
이거는 껍질 위로 간 거예요.
지금 안 된다는 거 보여주려 그런 거지?
그쵸? 왜냐면 먼저 보여드리고 이렇게 벗기면 왜 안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
자, 왜 안 되냐? 방어는 요 하얀 색깔이 생명입니다.
이게 뭔데?
이게 눈으로도 먹어야 되잖아요, 형님. 여기에 딱 칼집 넣으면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이 뱃살 쪽에 보면 껍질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얘네가 왜 남아있냐? 도마 위에서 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남아있어요.
잘라버려. 양이 많아.
이거는 칼집을 넣어서 손으로 잡아 당기면 제거가 됩니다.
역시 요리 담당 잘하는구만.
이제 힛뜨TV 뭐 김셰비입니까?
어, 너 김셰프 해. 나는 복프로 할게.
칼집을 살짝 넣어주고
크으, 이거 기분 좋다. 역시 정훈이는 벗기는 걸 잘해. <laughs>
<laughs> 자, 등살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특수 부위 가마.
아, 이거 무조건 살려.
가마 손질도 간단해요. 이 위에 막이 있는데 이 막이 엄청 비립니다. 질기고 꼭 제거해 주셔야 돼요. 싹 이제 막을 싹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참치도 가마살이 맛있는데 이거 방어도 당연히 맛있겠지.
그 다음에 가마살을 보시면 이렇게 만져보면 뼈가 있습니다. 뼈 있는 부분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잘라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아, 점점 작아지고 있어 내 거.
여러분들 원래 가마살이 양이 적습니다.
괜찮아, 우리 둘이 먹을 거니까.
형 하나, 저 하나. 다음 이쪽에도 뼈가 있으니까 잘라주고 이렇게
점점 작아져.
뒤에 껍질만 벗겨주면 돼요.
제거해.
예, 프로님. <laughs> 가마살도 껍질 잘 벗겨지기 때문에 칼집만 살짝 넣어주고요.
오, 이렇게 쉽게 벗겨진다고?
가마살이 좀 쉽게 벗겨져요. 이렇게 되면 가마 손질 끝! 자, 다음 이 부분 빠지면 안 됩니다.
이 부위는 약간 아이스크림 같아.
볼살은 너무 적기 때문에 잘 벗겨줘야 됩니다.
그렇지, 잘한다. 역시 우리 힛뜨TV 셰프.
자, 나머지도 손질해주고 오겠습니다.
바로 맛부터 보시죠 형님.
근데 겨울방어는 진짜 약간 지방이 많고 기름기가 좌르르 하는데, 근데 얘도 장난 아닌데?
기름기 많더라고요. 손에 아까 전에 기름이 범벅됐었어요.
자, 그러면 궁금하니까 빨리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객관적으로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 가마 먼저 먹어야지. 자, 가마살. 냠!
냠!
와, 참치 같은데?
그리고 감칠맛이 겨울이 지났는데도 맛은 있어요, 확실히.
애들이 좀 이상한 것 같아. 빵도 좋고, 원래 봄이나 여름 정도 되면은 충이 있거든요. 방어 사상충이라고. 근데 그것도 하나도 없었고요.
특유의 가마살의 아삭아삭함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한 번 더 먹어봐야 되겠어. 잘 모르겠어. 와, 이건 진짜 참치 같다.
음,
이번에 볼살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가마살은 굉장히 담백하면서 기름집니다.
아삭아삭함도 있고요.
너무 기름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뻑뻑하지도 않고 부드러우면서 담백한 딱 그 감칠맛도 있고. 자, 볼살. 자, 요번에는 볼살 먹어볼게요. 볼살. 구독! 이런 거 해야지 구독해 주신다고.
음, 여러분들 볼살 와, 아삭 아삭 진짜 별미네 형님.
쫀득쫀득하다.
이제 무조건 볼살 먹어야겠다 형님.
그래, 이거 발골해야 돼. 아, 근데 두 개밖에 없는 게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특수부위 아닐까 형님.
이게 특수 부위가 얼마 못 먹어서 또 이게 좀 더 아쉬운 것 같아.
세 개 먹을래 형님? <laughs> 다음에 뱃살 한번 먹어보시죠 형님.
아, 근데 지금까지 볼살하고 가마살은 무조건 합격입니다. 와, 얘는 조금 기름지다.
기름기 장난 없죠 형님.
맞지? 아니, 봄방어 왜 안 먹는지 모르겠네. 보통 방어 가격이 겨울에는 굉장히 비싸요. 하지만 날이 따뜻해지면서 가격이 뚝 떨어지거든요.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이건 무슨 살이야?
저희가 먹었던 게 배꼽살이고 이게 뱃살입니다.
이게 몇 살?
음.
역시 셰프 힛뜨TV 요리 담당. 음, 얘는 참치 같아 그냥.
근데 원래 방어가 참치 맛이 약간 비슷하잖아요 형님.
근데 진짜 참치 같아. 참치도 고급 참치집은 많이 해동한 다음 나오는데 딱 그 맛이야.
이게 근데 숙성을 확실히 시키니까 감칠맛이랑
뒷맛이 좀 다르네. 음. 자, 다음으로 등살 한번 먹어볼게요. 자, 근데 색깔이 이쁘다. 그리고 기름기가 자르르해. 참기름 뿌린 거 아니지 너?
에이 형님, 요 기름이 뭐다?
방어 기름이겠지?
오메가쓰리.
아, 오메가쓰리. 아.
등살은 식감이 좀 있네 형님. 꼬리 많이 쳐서 그런가.
<laughs> 근데 왜 방어 왜 안 먹지? 너무 맛있는데? 손이 계속 가.
음, 아 진짜 맛있다.
형님, 그 다음에 몸통살 한번 먹어볼까요, 형님?
요것도 좀 달라?
요거는 이제 살코기가 많은 부위죠.
초장 한번 찍어가지고 냠! 냠! 음, 난 간장이 맞는 것 같아.
자, 저희가 봄방어를 먹어봤는데요. 겨울방어에 비해 전혀 떨어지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굉장히 비슷했어.
감칠맛부터 뭐 기름기, 빵도 그렇고요.
다른 거 하나 있다. 가격이 달라.
아,
겨울방어는 진짜 비싸거든요. 근데 저희가 잡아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